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이십 차시 전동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요, 어, 자석 사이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었어요. 그랬을 때 자석에 의해서 생긴 자기장과 도선에 전류가 흘렀을 때 그 도선 주변에 생기는 자기장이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도선이 힘을 받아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전류와 자기장의 방향이 서로 수직일 때 힘이 최대가 된다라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으로 자기장의 방향, 오른손으로 내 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 즉 N극에서 S극, 엄지손가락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전류의 방향을 일치를 시켜주면요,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힘의 방향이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전동기에 대해서 배워볼 생각인데요. 이 전동기라는 것은요, 이 전기가 전기라는 뜻이에요. 전자가 전기 에너지로부터 동, 움직일 동자예요. 그러면 전기 에너지로부터 움직이는 기계라는 얘기죠. 즉 전기 에너지로부터 어떤 움직이는, 돌아가는 회전력을 얻는 기계를 우리는 전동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림을 보면 지금 선풍기가 있고요. 이렇게 선풍기 날개가 있는데 이 날개 말고 그 뒷부분에 뭉툭하게 튀어나온 둥근 부분이 지금 여기 가려져 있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무거워요. 이 부분을 분해해서 조립을 하면 이 안에 전동기가 들어있다는 거죠. 분해해 봤을 때 그 안에는요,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코일이 있고요. 그 주변에 굉장히 큰 영구 자석이 있습니다. 즉, 자석에 의한 자기장, 코일에 전류가 흘렀을 때 생기는 자기장 때문에 힘이 발생하고 그 힘 때문에 회전력이 생기고 얘가 돌아가면서 날개까지 같이 돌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전동기 돌아가는 원리는 조금 전에 설명을 했어요. 선풍기 전원을 키면요, 일단 전동기 안에 있는 코일에 전류가 흘러요. 그럼 이 코일 주변에 자기장이 생기고, 원래 전동기 자체 내부에 자석이 있었고요. 그 자석 주변에 자기장이 있었을 겁니다. 두 자기장이 서로 영향을 주어서 힘을 만들고, 그래서 전동기가 돌아가고 거기에 연결된 날개가 돌아가게 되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선풍기 돌아가고 청소기도 돌리고 세탁기도 돌리고 다 돌죠. 그 안에 전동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동기의 원리 그림만 보면 아, 이게 뭐야 벌써 한숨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얘를 하나하나 천천히 선생님이 짚어주는 부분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래요. 일단 구조는, 전동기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N, S, 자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자기장이 생길 땐 N에서 S 방향으로 이런 자기력을 그릴 수 있어요. 자기장의 방향이 이렇습니다. 요 왼쪽 그림의 녹색 화살표, 오른쪽 그림의 녹색 화살표 모두 다 N에서 S. 즉 이미 여기에는 자기장이 존재하는데 코일을 보세요. 여기는 플러스 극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금속이에요. 다 지금 이렇게 선을 따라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겁니다. 돌아서 이렇게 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안에 이 도선 안에 전류가 흘러요. 이 코일 안에 전류가 흐르면 이 코일 주변에 역시 누가 생길까요? 그렇죠. 자기장이 생깁니다. 근데 원래 자석 때문에 자기장이 있었고 이 코일 주변에도 자기장이 생기는데 그 두 자기장의 영향을 받아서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보세요. 이쪽이 플러스 극이에요. 그럼 전류는 이렇게 흘러가죠. 여기서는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중요한 부분은 선생님 이제 빨간색으로 색깔을 칠해 볼게요. 여기 쪽 전선이에요. 여기는 전선을 그냥 선생님이 A라고 표현할까요? A 부분을 볼게요. A 부분은 전류가 지금 여기는 앞이고요. 여기는 뒤입니다. 즉 전류가 앞에서 뒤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여긴 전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요. 그런데 자기장의 방향이나 지금 전류가 흘러가는 방향이 평행하니까 이 부분은 힘을 안 받아요. 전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이 나죠? 그런 다음에 선생님 또다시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이쪽에서 전선은요. 뒤쪽에서 앞쪽으로 전류가 이렇게 흘러서 나오고 있는 방향입니다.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즉 A와 B는 지금 무슨 방향이 다른 거예요? 그렇죠. 전류의 방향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A 부분을 선생님 확대해서 왼쪽에다 놓을게요. N에서 S, 내 손가락을 녹색 방향으로 맞춰줘요. 전류는 지금 앞에서 뒤로 들어가니까 엄지손가락이 앞에서 뒤로 제껴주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위로 힘을 받아서 이 도선이 팅 하고 위로 튕겨져 올라갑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N에서 S, 내 손가락 일치시켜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전류가 뒤에서 앞으로 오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이 뒤에서 앞쪽으로 가다 보면 손바닥은 아래를 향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도선은 아래로 힘을 받아요. 합쳐볼까요? 즉 A는 위로 힘을 받아서 팅 하고 올라가고요. B는 아래로 힘을 받아서 팅 하고 내려갑니다. 그러면 어떤 그림이 될까요? 선생님이 펜의 색깔을 한번 바꿔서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이 A는요, 여기 있다가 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있는 B는요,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십 도로 쓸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이동하고 요 밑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자, 밑에 읽어보고 다음 페이지 넘길게요. 코일의 전류가 흐르잖아요. 코일의 왼쪽 부분과 여기서 말하는 왼쪽 A를 얘기하는 겁니다. 코일의 오른쪽 부분 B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부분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반대예요. 자기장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A는 위로 힘을 받고 B는 아래로 힘을 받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수평하게 있었던 애가 퉁 하고 위로 올라가면서 구십 도로 반듯하게 서게 되겠죠. 이렇게 사분의 일 바퀴 맞나요? 이십오, 이십오 도, 아, 사, 구십 도, 음, 코일이 팅하고 회전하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 볼게요.
자, 아까 그림 다시 볼게요. 이렇게 아, 요 부분 A라고 했었어요. 기억나나요? 선생님 아까 여기를 A라고 썼고 요 부분을 B라고 썼는데 A하고 B가 지금 받는 힘의 방향이 반대예요. 그래서 얘가 탕 하고 힘을 받게 되면요, 이 A 있는 부분은 이렇게 반드시 위로 서게 되고요. B라고 하는 부분은 밑으로 내려가서 밑에 위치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요 A라고 하는 부분은 선에선 에이비, 여기 B라고 한 부분은 씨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다른 그림을 붙여가지고 에이비씨디가 복잡하게 됐거든요. 그 다음 이제 해석할 부분이 여기 정류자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동그란 부분을 정류자라고 하는데 얘는 전류를 순간적으로 끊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게 왜 필요하냐면 지금 여기 플러스 전선이 이렇게 흘러가면 얘는 지금 접촉되어 있으니까 전류가 이렇게 흘러요. 그런데 얘가 힘을 받아서 구십 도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 얘도 구십 도가 오른쪽으로 돌아가 버리죠. 얘가 위로 올라가고 얘가 아래로 가면서 오른쪽으로 위로 이렇게 구십 도 서면서 여기 있는 정류자도 여기 지금 오픈 뚫려 있는 부분이 구십 도가 돼서 이 옆에 와서 닿게 되는 거죠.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여기 와서 닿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뚫려 있기 때문에 접촉을 할 수가 없어요. 즉 얘가 연결이 돼야 전류가 흐르는데 전류가 여기하고 닿아야 되는데 여기가 닿지 못했기 때문에 얘가 구십 도로 돌아가는 순간 전기는 탁 끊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미 이만큼 힘을 받아서 올라왔어. 힘을 받아서 수평한 곳에서 이렇게 반듯하게 서는 것까지 했는데 탁 정류자가 이 부분에 맞닿으면서 전류가 끊어져요. 그런데 이미 얘는 운동하고 있었던 애예요. 힘을 받아서 탕 올라왔는데 전류가 끊어졌어요. 딱 멈추는 게 아니라 움직이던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고 하려고 하는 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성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통 하고 밑으로 내려가고 얘는 올라가게 됩니다. 음, 다시 한번 이 관성이라는 얘기가 지금 처음 나왔나요? 물체가 본인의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이에요. 즉 움직이고 있었던 애는 계속 움직이려고 해요. 백 미터 달리기를 막 한다고 칩시다. 여기가 골인 지점이에요. 자, 달리기를 막 달려오는데 골인 지점에서 테이프를 딱 끊는 순간 딱 우아하게 딱 정확하게 멈출 수 있을까요? 바로 못 멈춰요. 쿵쿵쿵쿵 속도가 줄어들면서 멈추게 되겠죠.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운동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평평한 상태에서 퉁 하고 구십 도 올라갔을 때 전류가 끊어지지만 관성에 의해서 얘는 다시 내려옵니다. 즉 여기 선생님 아까 A라고 표시했던 이 부분은요, 위치가 다른 B 상태로 오게 되고 B라고 하는 애는 A 상태가 돼서 두 전류의 방향이 바뀌게 된다는 얘기죠. 전류가 끊긴 순간 코일은 관성 때문에 계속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선에서 에이비 있었던 부분은 여기까지 오게 되는 거죠. 자, 정류자라고 하는 것은 코일이 반바퀴 돌 때마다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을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코일이 계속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에이비 선으로 할게요. 선생님 아까 여기라고 A, A라고 했는데 A를 에이비, 얘가 B가 아니라 씨디로 할게요. 그럼 그림 일치가 되나요? 에이비라고 하는 곳에 오면 힘은 위로 받아요. 근데 에이비가 씨디 자리로 오게 되면 밑으로 힘을 받아요. 그러니까 구십 도는 자기가 힘을 받아서 움직였는데 나머지 구십 도는 관성으로 넘어가고 에이비가 씨디 자리에 오는 순간 그렇죠. 전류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 아까는 앞에서 뒤로 갔지만 얘는 뒤에서 앞으로 나오는 위치에 따라서 전류의 방향이 바뀌게 된다는 얘기가 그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에이비가 씨디에 오든 씨디가 에이비에 오든 여하튼 에이비에 오니까 힘을 또다시 위로 받고 씨디에 오니까 힘을 또다시 밑으로 받아서 얘는 또다시 돌고 관성 때문에 내려가고 힘 받고 관성 때문에 내려가고 돌, 반복을 하면서 얘는 계속 빙글빙글 돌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체크 한번 문제를 선생님하고 풀어보겠습니다. N에서 S니까 자기, 자기력 방향을 한번 표시해 볼까요? N에서 S, 선생님 지금 녹색으로 화살표 그린 건 자기장의 방향이기 때문에 내 손가락을 일치시켜줍니다. 에이, B를 볼게요. 전류의 방향은 앞에서 여기가 앞이죠. 이렇게 뒤로 흘러갑니다. 그럼 엄지손가락을 앞에서 뒤로 N에서 S 오른쪽으로 하면 A 부분은 힘 어디로 받을까요? 그렇죠. A 부분은 아래로 받습니다. B는 어떨까요? 여기 B 부분 보이나요? B 같은 부분 N에서 S 내 손가락 맞춰주고 대신 전류가 여기는 뒤에서 앞으로 흘러나오는 방향이에요. 엄지는 앞으로 나오고 N에서 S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손바닥은 어떻게 될까요? N에서 S 뒤에서 손바닥은 위를 향하게 되겠죠. 그래서 B는 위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A는 아래로, B는 위로. 그럼 코일은 기역, 니은 중에서 어느 방향으로 회전하냐라고 얘기해서 지금 A가 아래로 내려가고 B로 올라가게 되면 얘가 이렇게 돈다는 얘기죠. 그렇죠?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는 얘기예요. 기역이에요? 니은이에요? 그렇지, 니은이 되겠죠. 이런 문제 시험에 나올까요? 나옵니다. 두 번째 체크 문제 보겠습니다. 또 다른 그림 유형인데요. 똑같아요. N에서 S, 자기장인 방향 위에서 아래요. 내 손가락을 위에서 아래로 해줬어요. 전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갑니다. 여기가 오른쪽, 여기가 왼쪽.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죠. N에서 S 내 손가락 아래로 내리고 전류는 오른쪽에서 왼쪽 펴지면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은 어딘가요? 그렇죠. 확인됐나요? 손, 이 손바닥은 앞쪽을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네가 앞으로 통 하고 튕겨 나오게 되네요. 정답은 어떻게 움직이냐? 앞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동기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디서 배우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돌아가는 애들, 세탁기, 선풍기는 알겠어요. 근데 스피커도 전동기를 이용한다고? 라고 의아하게 생각할 친구들이 있는데 이 지금 밑에 있는 그림은요, 스피커를 분해한 그림이에요. 밑에 동그란 까만색 여기 보이나요? 이게 영구 자석이에요. 그럼 얘 때문에 자기장이 생겨요. 코일 보이나요? 여기에 전류가 흐르면 여기에도 자기장이 생겨요. 코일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 자석에 의해서 생긴 자기장 서로 힘을 받겠죠. 그랬을 때 이 얇은 진동판이 덜덜덜덜덜덜 앞뒤로 흔들리면서 진동하게 됩니다. 얘가 흔들리면요, 그 주변에 있는 공기 입자들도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공기가 음파가 되어 우리 귀에 들어오고 청각신경을, 청각세포를 자극해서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음악을 재생하면요, 저희 전류가 코일에 흘러요. 그러니까 자석이 원래 있었던 자석하고 코일은 서로 진동을 하죠. 진동 소리를 만들어서 크게 소리를 높여주는 스피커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간이 스피커를 만들고 여러분들 핸드폰에 꽂아가지고 스피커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이 플라스틱 케이스가 진동판 역할을 하는 거고 까만색이 자석, 그 다음에 코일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동아리 친구들과 이 수업을 해봤는데 문제는 이 자석이 굉장히 강력해야 된다는 거. 둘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야 돼요. 그래서 코일도 많이 감아야 되고 자석도 요거보다는 네오디움 자석, 강력한 자석이 있으면 되게 잘 되거든요. 근데 되게 잘 돼도 소리가 요거 빼고 그냥 스피커 해놓는 게 훨씬 더 잘 된다고 친구들이 그랬어요. 여하튼 원리는 이렇습니다. 간이 전동기 만들기는 교과서 뒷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관련 영상은 선생님이 카페에다 다시 별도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볼게요. 지금 에나멜선이 있고 얘를 막 감아서 코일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구리판. 그런 다음에 건전지, 그 다음에 자석이 있어요. 네오디움 자석이니까 얘 때문에 자기장 생기고 여기에 전류가 흘러가면 얘 때문에 자기장이 생겨서 얘가 계속 돌아가게 되는데 실험할 때 잘 안 되는 부분이 얘가 잘 안 돌아가요. 사포 알죠? 거칠거칠한 사포 갖다가 이 코일 요 선과 여기 구리판이 닿는 이 부분에 코일을 완벽하게 잘 벗겨줘야 돼요. 그래야 여기가 전류가 잘 흐를 수 있어요. 오늘 수업을 정리하겠습니다. 전동기는요, 내부에 코일이 있어요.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생기죠. 원래 전동기 내부에 자석이 있어요. 자기장이 생기죠. 두 자기장이 서로 영향을 줘서 힘을 받은 전동기가 돌아가고 그 전동기에 연결된 편풍기 날개가 돌아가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지금 평평하게 누워있는데 위로 힘받고 아래로 힘받죠. 근데 구십 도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 여기까지는 힘을 받아서 전류가 흘러서 이동을 했다면 여기서부터는 전류가 다 끊어집니다. 끊어지고 여기 이 상태에서 다음 그림으로 내려갈 때까지는 관성에 의해서 내려갑니다. 그럼 포지션이 바뀌었어요. 여기 선생님 빨간색으로 선 그은 아이는 위로 힘을 받는 곳에 있다가 여기 오게 되면 아래로 힘을 받는 곳에 오게 되겠죠. 그래서 계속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새로운 단원이 시작됩니다. 지구와 달. 그래서 달의 크기 측정, 지구 크기 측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